자, 트랙터 운전하는 거 안 보이소? 시골에 살면 이리 공터도 있어야 되고 또 농기계도 있어야 해요. 트랙터로 배지를 지금 옮기고 있어요. 기계가 있는 것만큼 편리해요. 트랙터가 컸어. 이거 한 네 손, 네 삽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뜯어놓으면 이 차에 가득 실어요. 남편이 지금 트랙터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실은 여기 레카차로 운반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 땅이 시려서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또 애기 아빠가 하니까 잘하네요. 시골에서는 기계를 다 다룰 줄 알아야 되고 농사 짓는 데는 만능 재주꾼이 되어야 해요. 저는 입으로 갖고 그냥 살아요. 자, 두 탕째 트랙터가 오고 있어요. 야, 사람이 손으로 이거 퍼 담으려고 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은 일이 능률이 안 오르는데 이 기계를 하니까 안 편하네요. 보이지요? 두 탕. 트랙터도 엄청 크네. 엄청 커. 사십팔 마력. 아이고, 일이 언제 끝나려나 참 환장하겠네. 재미를 해야 되는데, 아, 일이 힘들게 무리, 무리를 두고 하니까 힘들어요. 시골 재밌어 보이죠? 나름 재미도 있어요.
아, 송아지가 밖에 나왔네. 송아지는 성이 송씨네. 세탕채. 여기 없는 기계가 없네. <clears throat> 진짜 기계 많네, 이 집에. 부자네, 이 집이. 아이고, 우리 신랑 욕 본다. 네 탕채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. 오, 또, 오, 또, 어이구, 어이구. 자, 트랙터로 배지 실는 거 동영상 제가 찍어봤어요. 자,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들 하세요.